자, 이거를 자, 소금에 드셔. 지금 드시면서 해야지.
안녕하세요. 준득이. 제주도 돔베고기 맛집에 왔는데 이게 메뉴를 몰라가지고 처음 시키다 보니까는 우리 사모님께서 요렇게 쫄깃쫄깃한 거 소금을 딱 찍어가지고 먹어봐야지 집 맛을 안다니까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짜지 않게, 너무 짜지 않게, 안 짜게.
야, 육지에서 먹는 돼지고기 맛하고는 확연하게 차이가 있고 맛이 있네요. 네, 카메라맨도 하나 먹으세요.
자, 아까는 기름 많은 거, 이런 애들은 살이 많은 거.
네. 음.
음. 자, 마늘 된장 김치.
음.
마늘 된장 김치.
마늘, 된장,
된장 김치.
김치 해가지고.
음. 묵은지.
진짜 묵은지 끝내주네요. 예. 촉촉하네. 잡내 하나도 없고 진짜 끝내주네요. 이게 제주도 오면은 그 먹어야 되는 몸국이라는 게 있는데, 자, 돼지뼈 뭐 삶은 육수에다가 이제 고기 송송송송 썰어가지고, 이게 톳인가? 아, 메밀가루 풀어서 만든 국이랍니다. 그래서 되게 이게 깊고 제주를 오게 되면 꼭 드시고 가야 되는 국 중에 한 개라는데, 지금 이 집은 이제 수육을 시키게 되면 서비스로 국이 나오게 되고 추가가 되는데, 제가 추가했더니 국을 갖다 이만큼이나 주셨어요. 보통 이거는 지금 돼지국밥보다 양도 많고 공깃밥 하나 시키면 거의 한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 가격인데 서비스라. 제주 인심 진짜 끝내준다. 한번 먹어볼게요. 이 정도. 짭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진짜 구수하게 진한 그 돼지뼈 육수의 진한 맛. 진짜 오늘도 끝내주는 저녁입니다. 형님들.